오늘은 이형교 원장님이랑 그리고 이상준 원장님 계신 F5 성형외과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 F5 성형외과는 뭐 어떤 성형외과야?
아, 되게 진짜 친근하게 되게 잘해주세요. 그리고 음, 그게 진심인 게 저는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laughs> 어, 오빠는 뭐가 궁금해요?
나 궁금한 거 일단 나도 나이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탈모랑 두피 쪽도 신경 쓰이고
오빠는 뭐 탈모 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
관리를 잘 해줘야지 있을 때.
<laughs> 아, 왜 이렇게 슬퍼? <laughs> 아,
아, 빨리 만나 뵙고 싶은데 차가 왜 이렇게 막히냐?
그니까요. 왜 이렇게 차가 많아? 원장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아유, 오래간만이에요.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주변 지인들도 그렇고 또 티비나 뭐 보면은 연예인들 성형 전후 또 시술 전후 보면은 의느님이다 막 이런 말 많이 <laughs> 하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직접 들어보신 적도 있으세요, 은우님이라고?
아이, 뭐 반농담식으로 환자분들이 하시는 경우도 또 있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걸 해드렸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사실은 좀 부끄럽기도 하죠.
근데 그런 표현은 누-, 어떤 직업에서 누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해도 부끄러울 것 같아요.
이제 처음 보는 사람들한테 의사다 이렇게 소개를 했을 때 사람들 반응이 어때요?
뭐 요즘은 의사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그렇게 뭐 신기하게 보시는 분들은 없고요.
처음 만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보지도 않고 말해도 믿지도 않고, 그래서 면허증 들고 다녀야 되나 하는 생각도 해봤었고,
말해도 믿지도 않고.
옷을 잘 입고 다니라고. <laughs>
성형외과 선생님들도 수술 하나요? 뭐 시술 같은 거?
당연히 사람이니까 이게 그러니까 당연히 외모에 관심은 있고요.
그죠, 그죠?
저도 보톡스는 맞아요. <laughs>
보톡스 같은 거는 직접 이렇게 놓으세요?
아, 그거 제가 직접 한번 놔봤었는데 <laughs> 너무 아파가지고.
어, 저 놔보셨어요? 아, 맞아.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 이 거울 보면서 이렇게 하시는 건가요, 만약에?
예. 거울 보고 한번 제가 놔봤었는데 너무 아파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다른 친구들한테 부탁해요.
저는 주기적으로 뭐 형처럼 뭐 보톡스도 맞고 레이저도 하고 피부 관리도 받고, 예전에 한번 제가 다이어트 한다고 해서 운동하고 그래서 살이 많이 빠졌었거든요. 특히 이제 볼살이. 그래가지고 그때 지방 이식을 이제 볼에 받은 적이 있어요.
아, 진짜요?
예.
나도 몰랐, 나도 몰랐던 사실인데 이건. <laughs>
처음 이제 의사가 되셨을 때 첫 근무를 하셨을 거잖아요. 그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성형외과 일 년 차를 처음 갔던 날은 기억이 똑똑히 나요. 이천삼 년인가 이천이 년인가 이월 이십육일 날 들어갔는데 그날 딱 들어가고 나서 삼 일 동안 한 시간 잤어요. 그래서 첫날 저는 들어가서 아, 저녁 한 열두 시, 한 시까지 일하고 좀 자면 되겠다 싶었는데 일이 다 끝나니까 다음날 아침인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게 뭐 수술하신다고.
의사들은 뭐 환자 치료도 해야 되고 차트도 써야 되고 그다음에 환자들 뭐 약이랑 이런 거 오더도 내려야 되고 응급실 진료도 봐야 되고 전혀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시작하다 보니까 진짜 삼 일 동안 한 시간 자게 되더라고요.
차트에
삼 일 만에 제가 수술방에서 다리가 꺾였어요. 그래도 이제 그렇게 하고 나니까 나중에는 뭐, 뭐 어떤 상황에 닥치더라도 뭐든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게 생기는 거죠.
모두 할 수 있게 되는. 실습생 때 폴리클 때도 그렇게 뭐 실습 뭐 폴리클이라는 명찰과 똑같은 의사 가운을 입었는데도 그냥 그때는 어 나는 의사가 아닌데 사람 환자들은 환자분들은 저, 나를 의사로 아니까 뭐 물어보고 그러면 어떡하지라는 그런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었고, 어, 실제 의사가 됐을 때는 그냥 좀 그런 거에 있어서는 좀 당당히 좀 자신감이 생기고 그런 차이가 있었던 것 같아요. 떨림 설렘은 정말 잠깐이고요. 찰나고 그다음부터 이제 실제 현실에 쏟아지는 일들 때문에 <laughs>
이제 원장님들 예전에 꿈꿨던 의사랑 지금 하고 계신 그 의사랑 어떻게 차이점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같으신가요?
좀 환자들한테 편하게 다가올 수 있는 인간적인 친구 같은 의사가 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하나는 음, 제가 생각하고 바라던 대로 된 것 같아요.
뭐 아까 상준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좀, 좀 더 친근하게 가려고 노력을 하고 직원들이든 환자분들한테든 다들 좀 편하게 대하려고 좀 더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런 그냥 티비에서 나오던 그런 의사의 모습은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성형이나 탈모 치료로 진짜 한 사람 인생 바꿔놨다 진짜 이렇게 말하는데 진짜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나요?
글쎄요, 뭐 성형도 마찬가지고 뭐 머리 쪽도 마찬가지인데, 물론 그렇게 해서 바뀐 모습 때문에 뭐 없었던 연인이 생기고 못하던 일을 해내고 할 수도 있지만, 근데 자기가 자신감이 생기니까 뭐 행동이나 어떤 마음가짐에서 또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가 생겨서 더 좋게 작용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성형 수술도 그렇고 탈모 치료도 그렇고 뭐 아까 상준이가 얘기했던 자신감이나 뭐 삶의 퀄리티를 향상시키는 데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
형이랑 이제 같이 일을 하기 전에는 한 번씩 뭐 물어본 적이 있거든요. 형 수술 잘하냐고. 그러니까 잘한대요. 정말 자신 있게 해가지고. 그래 뭐. <laughs> 근데 이제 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잘하더라고요. <laughs>
의사분들의 자신감에 따라서 결과도 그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진짜로.
음, 음, 음,
제 친구, 부산 친구 있잖아요.
음,
진짜 친한 친구가 이, 여기 진짜 일하거든요.
음. 아, 아, 이 병원에, 음,
예, 아니 근데 진짜 걔가 민주인데 걔가 저한테 제발 혹시나 가슴 수술할 거면 진짜 여기서 하라고 진짜 그랬어요. 근데 제가 뭐 가슴 얘기 꺼내잖아요. 그러면 우리 병원에서 우리 병원에서 진짜 원장님 너무 잘하시다.
수술 얘기 안 하고 그냥 가슴만 꺼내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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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서로 첫인상이 어떠셨어요? 궁금해요. 이게 뭐라고. <laughs>
십, 십삼 년 전인가?
저희, 저희 둘은 처음 만난 게 군대 훈련소에서 만났거든요.
같은, 아니 아니야, 건너편 자리.
옆에 옆에 자리인가? 건너편 자리인가? 어, 내무반에서 뭐 이렇게 건너편에 서로 누워서 잤는데, 그때는 이제 좀 더 젊었으니까 좀 더 남자다웠고,
네.
음.
그때도 잘생기긴 했었고, 잘생기고 남자다운 것 치고는 좀 남자답지 않게 일했나?
음.
<laughs> 근데 머리가 좋았어요, 애가.
음.
음, 음, 굉장히 머리가 좋았어요.
그게 형이 표현을 좋게 해주신 거고 뺑길 많이 부렸죠.
아, 진짜요?
남들 다 받는 훈련을 뭐 화생방 같은 천식 있다고 또 뭐 유격할 때도 무릎이 안 좋다 거짓말하고 안 받고.
저는 묵묵하게 모든 일을 다 했는데 <laughs>
어 정말로 그런 게 굉장히 저한테 인상 깊게 어, 느껴졌어요. 건너편에 있는데 아, 저 사람은 분명히 정형외과다. 정이 아니고 성이더라고요, 성형외과. <laughs> 그래서 그때 훈련 받고 할 때도 옆에 스태프 잘 챙겨주고 묵묵히 열심히 하고 그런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요.
두 분의 그 애정이 느껴지지 않아요? <laughs> 두 분이 서로 진짜 에, 에,
우정이라고 해서 우정이라고. <laughs>
아, 애정보다는 우정, 음.
우정과 애정. <laughs> 어디, 어디쯤인 거예요, 위치가?
아, 저희 병원이요?
어, 네네네.
신논현역 삼 번 출구로 나오셔서 딱 반대 방향으로 한 오십 미터 걸어오시면 대로변에 있고요. 랜드마크가 한신포차 있거든요.
아.
아, 한신포차. <laughs>
옆에 옆에 건물.
한십초 들어가는 입구에 있어요. 이 골목 입구에.
음. 저 스무 살 때 몇 번 갔었거든요. 그냥, 그냥 제가 닭발 먹으러.
닭발 먹으러.
네, 정말 닭발 먹으러 갔어요.
말, 말은 다 그렇게 하지.
말은 닭발먹으로 실제는
어, 원장님들의 그 F5 성형외과 가장 큰 장점을 꼽는다면?
모든 친구들이 다 이렇게 서로 다 행복해지려고 하는 병원이기 때문에 뭐 어떤 분들이 오시더라도 다 가족처럼 대하고 친절하게 대하고.
음.
환자분들을 원래 알던 이제 지인이나 뭐 친지분들처럼 정말 그분들이 만족하고 행복할 수 있고 자신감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을 이제 함께 가도록 하는 게 저희 병원 식구들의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
시간 내주셔서 궁금한 점들도 다 친절하게 답변해주시고 너무 감사해요.
찾아와 주신 저희가 감사하죠. <laughs> 한신포차 옆을 지나가고 있네요.
음. 오, 진짜.
<laughs>
네, 원장님 이제 도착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